수요새벽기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하시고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35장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135장 찬송입니다. 찬송 135장 찬송입니다. 어저께나 오늘이나 어느 때든지 영원토록 변함없는 거룩한 말씀 믿고 순종하는 이의 생명 되시며 한량없이 아름답고 기쁜 말일세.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풍랑이는 바다 위로 걸어오시고 갈릴리의 험한 풍파 잔잔케 하고 겟세마네 동산 내에서 우리 위하여 눈물 짓고 기도하신 고난의 주님, 어저께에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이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허물 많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의심 많은 도마에게 확신 주시고 사랑하는 그의 제자 가슴에 안고 부드러운 사랑으로 품어주셨네. 어저께에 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엠마오로 행하시던 주님 오늘도 한결같이 우리 곁에 함께 계시고 우리들을 영접하러 다시 오실 때 변함없는 영광의 주 진입해 오리. 어저께에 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아멘. 이 새벽 우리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2장 1절로 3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장 1절로 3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2장 1절로 3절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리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3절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안식하신 날에 대한 기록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천지를 모두 창조하셨습니다. 완벽하고 아름다운 우주 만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천년이 하루 같으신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가 6일 동안 성취되었습니다. 그리고 제7일에 안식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1절에 다 이루어지니라 라는 본문에 칼라라는 히브리어를 쓰고 있는데 이 뜻은 완전케 되다, 또 끝나다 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즉 천지 창조는 완전한 하나님의 창조로 마무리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 역사는 아담이 죄를 짓기 전까지는 매우 완벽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제7일에 안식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완벽하게 완성하셨던 천지와 만물이 제7일에 복주심의 날로 완성되었던 안식에 대한 창조가 어떻게 해서 주일로 승화되었는지를 살피고자 합니다. 즉 안식에서 안식일로 그리고 주일로 다시 완성되었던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와 구속의 역사를 살핌으로써 진정한 안식일이 무엇인지를 성서 전체 맥락을 통해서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타락 전의 안식은 매우 완전한 쉼이었습니다. 2절 말씀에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기록합니다. 본문의 이 말씀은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안식하셨다는 것은 제7일의 모든 것이 완벽하게 이루어졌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안식하시며 모든 완벽한 우주 만물을 감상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안식은 기쁨이 넘치는 것이었습니다. 아름다움과 풍요로움이 가득한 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안식은 완전한 안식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 안식에 대한 언급은 출애굽기 시내산 십계명 전까지 특별한 언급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안식일을 지켰다는 내용도 없습니다. 그리고 십계명 전까지 안식을 지키라는 명령 또한 없습니다. 이것은 매우 놀라운 사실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왜 하나님은 십계명 전까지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명령을 하지 않으셨을까요? 그것은 처음 안식은 완벽한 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담이 죄를 범한 후에는 이 참된 안식이 깨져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고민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안식의 회복의 역사를 계획하셨습니다. 그래서 율법적인 안식을 시내산의 십계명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십계명의 안식일은 참된 안식의 그림자로서의 율법적 명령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구약의 율법은 이 땅에 오실 메시아의 그림자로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율법은 완성된 작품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과도기적인 예언의 말씀으로 주신 것이 구약의 율법입니다. 이 율법은 인간 능력으로 지킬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십계명의 안식일의 계명 또한 율법으로서 존재하며 이것을 지킬 만한 인간의 능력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안식일은 무엇을 통해서 완성되게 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두 번째로 안식일의 주인은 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약의 십계명의 안식일의 계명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게 됩니다. 마태복음 12장 8절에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6장 5절에도 또 이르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과의 예수님과의 안식일 논쟁에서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내용입니다. 즉 구약의 안식일은 완성되지 않는 그림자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는데 이제 그 그림자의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안식의 계명을 완성시키셨다는 의미가 이 뜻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특별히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안식일 계명은 이제 신약으로 들어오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안식 후 첫날, 즉 부활하신 날이 참된 안식일로 완성되게 됩니다. 우리는 이날을 주일이다라고 말합니다. 주일은 그림자인 안식일의 계명이 완성된 날입니다.
혹 어떤 사람이 이에 대해서 억지 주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유대인의 안식일은 지금도 토요일에 지켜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주일은 일요일에 지켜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의 몇 부분의 주일을 지키는 구절 때문에 토요일의 안식일이 주일의 안식일로 옮겨갈 수 없다라고 주장하는 이단적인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주장은 터무니없는 주장에 속합니다. 왜 그럴까요? 토요일이 안식일이라는 주장이 터무니없는 것을 살피면 첫 번째로 성경의 안식일은 현재 우리가 쓰는 달력상 금요일 저녁 6시부터 토요일 저녁 6시까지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의 달력은 콘스탄틴 로마의 달력을 주로 씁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유대인의 달력은 30일을 한 달로 그리고 1년을 360일로 정해 놓았다 한 것입니다. 로마의 달력은 1년 365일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주일의 토요일이라는 안식일 개념은 이미 로마 시대 때부터 사라진 지 오래가 되었습니다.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안식일은 분명하지만 지금 현재의 토요일 안식일은 달력상 전혀 근거가 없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유대인들의 유월절 안식일은 20년의 기간만 놓고 봐도 월요일부터 주일까지 계속 변동되어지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유월절 행사 자체만 보아도 이틀의 안식일이 진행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토요일 안식일의 주장에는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다만 이 안식일의 명령은 그림자로서의 안식일의 의미인 율법적 역할에 국한되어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해야 합니다. 즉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듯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 안식일도 완성되게 된다 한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완성되어지게 되는 것입니까? 세 번째로 구약의 십계명의 안식일의 계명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는 주일로 승화됩니다. 유대인들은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기 전까지 모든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은 마땅히 안식일을 지켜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자 율법 아래에 있는 안식일의 법은 이제 더 이상 큰 의미를 잃고 말았습니다. 대신에 최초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던 안식의 쉼이 부활의 역사와 함께 주일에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안식일의 쉼, 즉 안식의 축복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2장 3절에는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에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셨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러한 복되고 거룩한 안식이 어디 유대인들의 안식일에 있습니까? 유대인들의 율법적 안식일은 놀랍도록 인간을 억압하는 모습을 보일 뿐입니다. 그러나 주일은 그렇지 않습니다. 주일은 우리로 참된 복을 누리게 합니다. 우리는 주일의 예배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일의 거룩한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거룩해짐에 참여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일요일을 주일로 부릅니다. 왜냐하면 주일이란 주의 날, Lord's Day라는 그 뜻을 갖기 때문입니다. 계시록 1장 10절에 보면 주의 날에 사도 요한께서 큰 음성을 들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근거에 의해서 이날을 우리는 주일이라고 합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주일을 여호와의 날이라고 불렀는데 이 의미는 무서운 심판이 임한 날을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거룩한 날이라고 이사야는 불렀고 신약에서는 그 날, 또 주 예수의 날, 그리스도의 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 안식 후 첫날, 매주일 첫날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러한 호칭과 함께 기독교는 주일을 다시 회복되고 완성된 참된 안식일이라는 의미로서 주일을 지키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일은 거룩한 날이요, 복이 가득한 날이요, 또 구원의 심판이 이루어진 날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부활 안에서 처음 완벽하게 창조하셨던 복을 주셨던 참된 안식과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주일이 천지창조의 일곱째 날에 속한 복된 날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오늘 우리는 잠시 구약의 안식일이 신약의 주일로 완성되어지는 이야기를 아주 간략하게 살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키는 주일이 바로 참된 복과 구원과 거룩함의 축복의 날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일은 바로 부활의 날이요 승리의 날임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오늘 창세기 제7일의 안식일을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주일을 우리의 중심으로 삼아서 참된 안식과 기쁨과 구원의 복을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매우 중요한 성경 66권을 꿰뚫고 지나가는 안식일과 주일에 대한 말씀을 접하게 하심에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역사를 통해서만 율법이 완성됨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주일을 우리의 모든 중심으로 삼게 하시고 주일이 인생의 중심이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이 우리 영혼의 중심에 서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천지와 만물을 바라보시며 만족하시고 기뻐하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아름답고 선하신 역사를 받아들이는 기쁨과 안식이 가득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는 주님을 찬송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잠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